정우야, 여긴 위험하니까 안전한 곳으로 빨리 피하자.
웃기는 소리 하지 마! 내 키메라몬이 돌아왔는데 피하긴 왜 피해?
하지만 정우야, 저 녀석은 이제 네가 하는 말 따위는 안 듣는단 말이야.
시끄러워! 키메라몬. 매그넘 주먹! 얘들아!
어, 사내야!
매그넘 킥!
여기서 꿈을 댈 시간 없어. 요새가 조금씩 아래로 떨어지기 시작했다고.
빨리 서두르지 않으면 카이저란 녀석이 도망치고 말 거야.
알았어! 가자! 이쪽으로 쏘면 어떡해, 키메라몬!